나는 사실 수많은 국가대표 선수 배출로 유명한 어느 태권도장. 이곳엔 유능한 관장님이 계셨는데, 우와, 멋있다.
나도 관장님처럼 되고 싶다.
야, 너네 그거 알아?
뭐?
관장님이 국가대표 유망주였대. 근데 국대 출전하기 전에 발목을 다쳐서 많이 좌절하셨나 봐.
불쌍하다, 우리 관장님.
에이, 아니야. 관장님한테는 치명적인 비밀이 있어서 국대 못 간 거래.
무슨 비밀?
그건 나도 모르지.
뭐든 어때? 지금 저렇게 멋있는데. 그렇게 학생들은 멋진 관장님에게 푹 빠져버렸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다. 다들 해산.
수고하셨습니다!
태권! 아, 맞다! 나 도복 가방 안 가져왔다. 잠깐만 기다려. 가면 안 돼. 기다려.
아이, 진짜 빨리 갔다.
가방을 놓고 온 한 학생이 다시 도장에 들어서는데, 뭐 하시는 거지? 관장님이 궁금했던 학생은 소리 없이 관장님에게 다가서는데, 관장님, 뭐 하세요? 얘들아, 피, 피, 피.
이게 뭐라는 거야?
조금 진정한 뒤 친구들에게 사실을 말하는데, 그렇게 다시 도장에 들어온 아이들은 피범벅이 된 휴지를 발견하는데, 관장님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고 아이들은 관장님의 비밀을 밝혀줄 단서를 찾기 시작한다. 과연 아이들은 관장님의 비밀을 밝혀낼 수 있을까? 토피아 54번째 이야기, 관장님의 비밀을 밝혀라. 관장의 비밀은 태권도 띠 5개에 나뉘어 적혀 있고, 비밀이 적힌 띠 5개는 관장이 도장 안에 모두 숨겼다. 5개의 띠를 모두 찾아 비밀 읽기에 성공하면 학생들 승리. 태극 딱지를 붙여 학생 모두를 탈락시키면 관장의 승리다. 단, 관장은 2분 휴식, 2분 공격 시간을 가져야 한다.
자, 먼저 하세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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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갑시다.
자, 먼저들 하세요.
잠깐 같이 갑시다. 같이, 다 같이.
먼저들 하세요.
저는 오빠는
나 화장실.
괜찮아요, 할게요.
갑시다.
아니, 이거는.
옷이 너무 작아요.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자, 옷 바꿔주세요. 다린이, 둘 중 하나. 누구 옷이 큰 거야? 응.
누나 관장이죠. 엄마, 누나가 마피아야.
내 띠를 누가 가져갔나?
나, 아빠, 누나가 마피아야.
내 띠를 누가 가져갔나?
나, 아빠, 엄마.
뭐라고? 너 왜 또 마피아니?
이거 내 띠잖아.
내 띠를 누가 가져갔나? 어떻게 연속 두 번 마피아가 되지?
시작!
100% 없네?
무섭네요.
야, 안 보이는데 숨겼대?
어?
안 보이는데 숨겼대?
나 그런 말 한 적 없거든?
시간이 내가 계속 있으면 안 돼. 어? 너 또 사는지 얘기해줘!
40초.
야!
없어?
야, 그렇게 큰 게 어떻게 안 보이냐? 어? 큰 게 안 보이는 거 없는데? 이 친구가 어디다 숨겼을까? 너무 커가지고.
아빠 내려온다. 시작은 해야 한다고 했어야지.
야!
엄마를 먼저 쏘는 게 좋을까?
아이, 깜짝 놀랐어 진짜.
가, 올라가. 올라가, 돼, 올라가. 올라간다, 다리야! 조심해!
어. 야! 아, 뒤졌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는 사실.
엄마 3층 올라간다!
오! 찾았어. 피가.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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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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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엄마 빨리 도망쳐!
어? 야, 불러, 불러, 제가 불러. 잠깐. 제가 불러, 제가 불러. 자, 사장님.
살려줘.
사장님.
살려줘.
한 번만 와주세요. 저는 이따 잡을 게 많잖아요. 어떻게 하실래요? 진짜지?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저는 원래 느려서 이따가도 잡으실 수 있잖아요.
야, 자.
피가 어떤 문장 중에 이거 뭐야? 부러졌어.
다시 시작!
어, 쉬는 시간이야?
다시 시작! 쉬는 시간!
쉬는 시간이야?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이거 보고 가. 나는 사실. 야!
뭐라고? 나는 사실. 나는 사실?
어.
야, 봐봐 여기.
어! 피가?
피가. 나는 사실 피가 부족해? 뭐 그런 건가?
아.
야, 피가 보이네.
어디 있어? 어! 어! 찾았다! 찾았다! 야, 몇 개 찾았는지 알려줘봐. 버릇이 있어!
나는 사실 피가 버릇이 있어. 뭔 소리야?
그러면 3층 찾은 거야 뭐야?
찾은 거예요.
그러면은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네?
이거 매!
엄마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냥 맸어요. 지금 나도 몰라.
빨리 찾는 게 중요해. 몇 초 남았어?
와서 봐.
야, 그거는 가르쳐줘야 돼.
나는 사실 피가
피가 흐르는 버릇이 있어.
흐른다고? 피가? 어디에?
30초.
30초 남았대.
야, 다니야, 누구 먼저 잡을지 선택을 해줘. 뭐야?
노란끼인데?
난 여기에다가 검정색
나는 얼굴에 피가 나는 버릇이 있어. 아, 누나 알려줘! 누나 시작인 건 알려줘야지, 인간적으로.
왜?
누나가 시작인 거 안 알려주고.
시작인 건 말하고 해야 돼요.
뭐야? 그래? 뭐가? 너 올라오면 안 되는 건 알지? 야, 빨리 찾아! 내가 2층에서 시간 끌어줄게!
와, 누나 내렸어.
아, 진짜. 왜? 저기요, 사장님! 사장님!
안 붙었어.
아, 묻었어? 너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 왜 안 붙여? 나 갖고 놀지, 지금. 나 갖고 놀지. 아, 힘들어. 안 붙이는 거야? 안 돼? 너 나 안 붙이는 거야? 야, 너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우리 찾으려면. 와, 쟤 되게 지금 자신만만한가 본데.
아빠가
야, 너 걸렸어?
아니. 사장님! 사장님! 왜 가둬요, 나를! 그래! 쉬는 시간! 아, 나 궁금한 게 있어. 날 안 잡는 이유가 뭐야?
마지막에 잡으려고.
야, 나 에이스야, 너.
왜 잡아줄게.
너 후회할 거야.
아, 어딨지? 빨리 찾아봐, 다리나.
이거
어딨지? 숨길 데가. 야, 2층 어디에 찾았어?
2층? 2층 나 그 소파.
왜 없지? 그렇게 크게 안 보일 리가 없는데?
안 보일 리가 없는데.
40초 남았대, 40초.
아, oh my god.
야, 왠지.
찾았다! 찾았다! 엄마 라디오 뒤에!
어! 빨리 빨리 펼쳐, 빨리 펼쳐봐.
어디?
코딱지를 파는! 코딱지를 파는!
나는 사실.
코딱지를 파는.
넌 뭐야?
버릇이 있어.
코딱지를 파는 버릇이 있어.
나는 사실 피 흘리면서 코딱지를 파는.
시작!
아닌데?
나는 사실.
아닌데? 피가잖아, 피가.
시작. 이건 뭐라고 써있어? 피가라고 써져 있어?
피가 난 사실.
나는 코딱지를 파는. 야, 빨리! 빨리 죽어! 빨리!
코딱지를 파는.
야, 빨리 찾아!
엄마, 엄마!
야!
아,
너 지금 나 무시했어? <laughs> 아웃이야, 맞아? 확실히 붙였어? 진짜 붙였네.
아, 못 찍으면 지겨.
나는 코딱지를 파는. 나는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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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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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나는 코딱지를 파는.
16초 35초 멈춰. 안 떨어졌어. 도망가. 다리야 빨리 찾아 2층.
그다음에 나는 사실
조용히 해.
우리 관장님 여기 <laughs> 대자로 누우셨네.
아니 근데 여기 아니 어제 입고 입으니까 너무 더워.
나도 더워. 우리 말하면 안 돼요.
말 안 해요.
네, 우리 힌트를 주면 안 되고 다린이가 알아서 해야 돼.
말 안 해요. 야, 시간도 없어.
50초, 50초. 벗으세요. 우리 관장님 벗으세요. 3, 2, 1, 땡. 자. 아, 힘들어. 와, 진짜 힘들어. 진짜 힘들어. 오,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너야. 별 말하지 마. 자, 그냥 막 던져봐.
2, 1, 땡!
버릇이 피가.
다시 시작. 쉬는 시간.
나는 사실
오빠는 하면 안 돼요. 오빠는 말하면 안 돼, 알아도.
야, 2층에 있는 거잖아.
<clears throat> 얘 혼자 찾아야 돼.
나 같으면 막 던지겠다.
던지면서 찾겠다, 나 같으면.
어.
몸은 찾고 입은 던지겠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앉아, 나린아. 에너지 충전해.
나는 사실 피가 흐르면서 코딱지를 파는 버릇이 있다.
정답이에요? 땡.
자.
11, 10, 9, 8, 6, 5, 4, 3, 2, 1, 땡.
나는 사실 피가
어차피 못 찾으면 우리가 져.
나는 사실 피가 흐르면서 나는 사실
다린이가 찾느냐?
여기 있어. 야, 여기 있어. 야, 어?
저 열기만 열기만 하면 보이는 거거든, 사실.
와, 저기 있었네.
아무도 안 열어서 그래.
야, 일단은 끝났어요. 저기에서 못해.
피가 물감처럼 나면서
헤이 구글! 알람 몇 분 남았어? 너도 나 무시하냐? 왜 대답 안 하냐? 헤이 구글! 알람 몇 분 남았어?
2초 후에 알람이
2초.
난 사실
아니, 너 말고 엄마.
끝났어. 끝났다고.
자, 끝났어요. 일로 와보세요.
올라오세요. 끝났어요.
다린아, 어디인지 한번 찾아봐.
오늘 우리 마피아 승리. 나린아.
5분 10초 남았다면서.
2초, 2초.
끝났어요. 알람 울렸어.
엄마 아빠가 너 내려간 사이 아빠랑 찾았다.
찾아와.
찾았어. 저 열어봐.
저 주방 되게 쉬워.
자, 일로 와봐요.
이거 열기만 했으면 되는 거였는데.
다린이 아까 여기 열었을 때 진짜
이거 가지고 와봐요.
열었었다고 얘?
열었었어.
진짜? 근데 왜 못 봤어?
엄마 근데 정답 뭐였어?
봐봐요.
피가 날 때까지.
봐봐요. 아, 줘봐요. 야, 여기 좀 찍어줘봐요. 아, 예.
나는 사실 피가 날 때까지 코딱지를 파는 버릇이.
아, 쉽네.
되게 쉬운데. 나린아, 이겼네.
응.
지난번에 실패의 굴욕을 회복했다.
관장님이 이겼습니다. 축하한다. 축하해.
고생했어.